여러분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씩은 있죠? 운동해야지 하고 다짐했다가 다음날부터 안 하는 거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바로 작심삼일 챌린지. 삼 일만 도전하면 뭐라도 바뀌지 않겠어요? 오늘의 도전은 삼 일 동안 런닝하기. 네, 벌써부터 후회 중입니다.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. 우리는 삼 일만 하면 돼요. 그 뒤엔 몰라요. 일단 해봅시다. 하늘이 너무 이뻐요. 자, 런닝하기 딱 좋은 날씨. 일단 본격적으로 뛰기 전에 자, 상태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과연 지금 내 몸 상태는 어떤가? 오늘의 목표는 잠수교에서 출발해서 한남대교 건너서 동호대교까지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자, 이제 시작했습니다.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동호대교까지. 오늘 한남대교까지만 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 킬로미터째 한남대교 밑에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동호대교 도착. 아. 세빛섬에서 반포대교까지 이십삼 분 사십팔 초, 삼 킬로미터, 평균 페이스 칠 분. 아, 오랜만에 땀 빼고 추운데 발바닥이 너무 아픕니다. 아, 멋진 풍경을 보니까 더 힘드네요. 왜냐면 이걸 보면서 <laughs> 돌아가야 되거든요. 저기까지. 내일은 좀 더 나을까요? 아니면 더 힘들까요? 아, 무섭다. 걸어가고 있는데 벌써부터 다리 근육 뭉친 게 느껴져요. 아! 아, 어, 엉덩이 쪽이 너무 아프네요. 일단 첫째 날 뛰고 난 소감은 발바닥이 너무 아픕니다. 발바닥이 너무 아프고 이 골반이랑 엉덩이 쪽이 근육이 너무 많이 뭉친 느낌이에요. 어제 열심히 운동을 했으니까 오늘은 단백질 좀 넣어주겠습니다. 상추랑 배추랑. 지금 허리가 제일 많이 아픈 것 같아요. 뛰는 자세가 잘못됐나 봐요. 그래도 삼 일 동안은 뛰어봐야 되니까 한번 더 뛰어보겠습니다. 원래 아플 때 몸을 더 움직여줘야지 근육통도 풀리고 한다고 하니까 한번 오늘도 삼 킬로미터 정도 뛰고 오겠습니다.
보라매 공원에 이제 도착을 했고, 어제 삼 점 삼 킬로미터 칠 분 페이스 나왔으니까 오늘은 과연 어제보다 더 잘 나올지 이틀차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일 킬로미터 육 분 이십 초입니다. 확실히 어제 뛰어서 그런지 오늘은 좀 더 어제보다 쉬운 느낌? 삼 점 사 킬로미터 육 분 삼십 초. 어제보다 삼십 초 줄었습니다. 어제보다 좀 더 가벼운 느낌이 있긴 있는데 이 킬로미터 지나서 이제 뛰다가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, 죽을 뻔했네. 내일은 아마 더 좀 더 쉽게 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솔직히 오늘도 한 사 킬로미터까지는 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아우, 나 너무 아픈데? 수고한 나에게 닭강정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저희 동네 자랑 큰집 닭강정. 나중에 삼 일 동안 큰집 닭강정만 먹기 한번 하겠습니다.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. 이틀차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확실히 뛰는 건 덜 힘들어졌다. 삼 킬로미터보다도 더 뛸 수 있을 것 같고 페이스도 빨라졌다. 가 이틀차의 총평인 것 같고, 하지만 어, 근육통이나 이 다리가 아픈 거는 첫째 날보다 훨씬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더 쌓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걷는데 막 이 허벅지랑 이 종아리 쪽이 어제보다 훨씬 더 아픈 느낌입니다. 저희 동네 진짜 맛집 미친 닭강정이고요. 너무 맛있어요. 오늘 고생한 저에게 이 선물을 주고 내일도 파이팅 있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모두 응원해주세요. 아, 지금 잘라고 했는데 허벅지가 너무 아파가지고 자다가 쥐날 것 같더라고요. 이 필살기 아이템인데 태국에서 사온 호랑이 연고거든요. 이게 이제 근육통에 좋다고 해서 한번 사와봤는데 오늘 한번 발라보고 효과가 어떤지 좀 볼게요. 냄새는 약간 가스활명수 냄새예요. 아, 아. 마지막 날 아침인데 허리가 많이 아프네요. 허리가 역시나 또. 아, 뭔가 제 자세가 잘못돼 있나 봐요. 엉덩이 조금이랑 발바닥은 일어났을 때는 좀 아팠는데 지금은 또 좀 걸으니까 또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. 근육통이 생기니까 뭔가 운동을 했구나. 약간 좀 뭔가 뿌듯한 느낌도 있습니다. 나 어제 또 열심히 운동을 했기 때문에 오늘 점심도 제육볶음 만들어줬고요. 제 배추 빠지면 안 되고 오늘도 맛있게 먹고 또 저녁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마지막 날이니까 파이팅 하겠습니다. 망원 한강공원에서 뛸 거고요. 함께 뛰는 친구가 있습니다. 제 고등학교 친구인데 이 친구는 꾸준히 런닝을 계속했던 친구예요. 과연 페이스메이커가 있으면 기록을 또 얼마나 줄일 수 있을까도 궁금하기도 해서 오늘 함께 같이 뛰기로 했습니다.
네, 지금 한강에 이제 도착했고요. 친구 만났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네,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단 저는 오늘 삼 킬로미터만 뛸 거고 제 친구는 워낙 잘 뛰어가지고 오늘 제 페이스 메이커가 돼줄 겁니다.
삼 킬로미터 사 분 어때요?
아, 한 오 분, 한 오 분 오십 초 정도?
오 분 오십 초도 걸어가는 거야, 걸어가는 거.
아니요, 근데 오케이, 스타트.
됐어요?
아!
시간 육 분 십사 초, 거리 일 킬로미터.
이 킬로미터 육 분 오 초입니다. 삼 킬로미터 육 분 팔 초입니다. 아,
아직 아니야!
아, 아.
됐다!
천천히 뛴 소감이.
I'm still hungry. 십 초만 이러고 갔다가 홍대까지 천천히 뛰자.
어. 자, 오늘 런닝 마지막 날 기념으로 이 킬로미터 더 뛰어서 돌아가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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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영, 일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.
육 분 십구 초. 진짜 이게 런닝이구나. 여태까지 제가 뛰었던 거는 달리기, 그냥 달리기.
달리기? 걷기, 빨리 걷기.
<laughs> 빨리 걷기.
아.
와, 너무 힘들다. 저희 이제 운동 끝내고 망원동에서 제일 유명한 우동집으로 가겠습니다. 돈가스랑 카레랑 같이 나오는 데인데 미쳤어요. 가성비 진짜 대박. 칠천 원. 여러분, 드디어 삼 일이 끝났습니다. 첫날보다 페이스도 빨라지고 기록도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. 작심삼일이라고 해도 삼 일 동안 하면 뭐라도 바뀌는 거 아닐까요? 아, 솔, 솔직히 처음에는 이거 해봤자 뭐가 달라지겠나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근데 하다 보니까 삼 일이면 생각보다 많이 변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뭐 오래 하는 게 아니라 일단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? 삼 일씩 모이면 이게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모이는 거죠. 근데 여러분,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저는 내일부터 안 뛸 수도 있습니다. 오케이, 다음에는 뭘 해볼지 추천 댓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